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이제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기도 명소로 알려진 팔공산 갓바위, 올해도 학부모들의 애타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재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지성으로 기도하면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다고 알려진 팔공산 갓바위. 수능을 앞두고 수많은 사람들로 꽉 들어찼습니다. 두 눈을 감고 온 정성을 다해 절을 올리는 어머니. 쉼없는 기도에 팔과 무릎이 아플 법도 하지만 머릿속엔 오로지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.
열심히 했거든요. 그러니까 열심히 한 만큼 부처님의 공을 받아서 좋은 결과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.
촛불 하나하나에 불을 밝히고 자녀가 큰 시험을 무사히 치를 수 있도록 정성스럽게 기도를 올립니다. 수능 기도 명당으로 유명한 이곳 갓바위에는 자녀의 좋은 성적을 기원하는 학부모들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달려온 자녀들의 고생을 잘 알기에 애타는 부정도 그 어느 모정에 뒤지지 않습니다.
너무 긴장하지 말고 보통 때 하던 대로 그 편하게 수능을 잘 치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.
팔공산 갓바위에는 수능이 다가오면서 하루 최대 만여 명에 이르는 학부모들이 찾는 등 연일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. 하늘에 닿을 만큼 간절한 기도 열기가 늦가을 한기마저 녹이고 있습니다. KBS News 이재민입니다.